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온 앙삐누나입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 잊지 못하는 사람이라든지 아니면은 지나간 어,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궁금해 보, 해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도대체 그 사람이 그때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한 번씩 궁금한데요. 오늘은, 오늘은 그래서 이제 그 주제를 가지고 해볼 거예요. 즉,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느끼는 감정과 이제, 어, 그 사람의 이제 감정의 변화 이런 거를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제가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에게 빙의가 되어서 한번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카드는 좀 세 가지 카드를 사용할 것이고요. 바로 들어갈게요. 지금 현재 약간 이 반짝반짝거리는 이 카드는, 어, 감정에 대해서 볼 건데 지금 현재의 여러분의 감정과 여러분을 생각하는 그 사람의 감정입니다. 일 번 분들을 위한, 어, 한번 뽑기 시작해 볼게요. 일 번 분들의 가 상대방에 대해서 지금 느끼는 감정, 그 상대방이 일 번 분들을 느끼는 감정, 이 번 분들이 이 번 상대방을 느끼는 감정, 이 번의 상대방들이 이 번 분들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 이, 어, 상대방에게 느끼는 감정, 그 상대가 삼 번 분들에게 느끼는 감정, 삼 번 분들이 상대에게 느끼는 감정, 상대방들이 사 번 분에게 느끼는 감정, 오 번 분이 오 번의 상대방분들에게 느끼는 감정, 그 다음에 그 상대방이 오 번 분들에게 느끼는 감정, 총 다섯 가지입니다. 음, 잠시 옆으로 치워둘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 다음에 오 번. 이거는 지금 현재 두 사람의 일종의 상태라면 상태고요. 이제, 어, 우리 두, 그 둘, 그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각각이 느끼는, 어, 생각, 깊은 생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어, 이제, 어, 두, 그 남자분의 어떤 감정의 흐름 변화 또는 그 여자분의 감정의 흐름 변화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그 사람의, 그 상대방의, 그러니까 여자든 남자든 그분의 어떤 감정의 변화 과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변화 과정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어, 샵, 어, 각각의 리딩을 들어가면서 마지막에 바로 제가 그 자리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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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리딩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 번, 사 번, 삼 번, 이 번. 자, 옆에 조심히 놔두겠습니다. 일 번 분들 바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일 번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여러분이 상대한테 느끼는 감정이고요. 이쪽 부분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느끼는 감정이에요. 어, 왜 이럴까요? 음, 상대방 분은 오히려, 어, 여러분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오히려 다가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시고 계시거든요. 또한 트라이, Triumph라고 해가지고 이십일 번, 이게 이 카드가 뜨게 되니까 아무래도 이분은 다시 만나겠다라는 마음을 정말 굳게 다지고 계신 것 같아요. 굳게 다지고 계신 것 같아요. 재회를 하겠다, 다시 만나겠다. 이번에는 만약에 정말 너를 위해서 내가 온 마음을 다 바치겠다. 어, 너에게 내 마음을 다 표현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 음, 일 번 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섹슈얼 프리덤과 그 다음에 Seven of Coin이 함께 뜨고 있어요. 이러면 내심, 어, 약간 그런 스-, 이분, 이 상대방과의 스킨십 같은 거는 굉장히 그리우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터치는 되게 그리운데,
속궁합요?
어, 속궁합까지도 볼 수가 있, 있겠죠. 왜냐하면 섹슈얼 프리덤이니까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데, 뭔가 몸의 대화, 음, 어, 정말 그 순간만큼은 정말 그리운데, 그러니까 그 사람과 사랑을 나누었던 그 순간이 정말 그립고, 그럼 그것만 그렇진 않아요.
음. 음. 그것만 그리운 거죠.
마음은 있으되 뭔가 한번 어, 어긋났다가 다시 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정말 잘 사귈 수 있을까? 뭐 헤어진 연인이 다시 만나서 잘 될 확률은 거의 뭐 제로에 가깝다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이게 많이 갈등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일본 분들은 갈등 안 하셔도 되는데 너무 어 조금 아무래도 사실 일 번 분들은 여자분일 확률이 높고, 어, 그 다음에 이 상대방 분이 이제 남자분이겠죠, 당연히. 그, 어, 당연히라는 말은 취소할게요. 뭐 이제 사랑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일단 이 일 번 분들은 어, 상당히 지금 고민에 빠져 있다. 어, 좀 역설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상대방, 일 번의 상대방 분의 어, 감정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새로 만나, 새로 시작하자, 새로 만나자, 이게 이상하다. 새로 시작하자고 연락 올 것 같아요. 연락 올 것 같고, 그 다음에 뭔가 나가, 내가 이제는 좀 달라졌어. 내가 이제는 정말, 어, 정말 달라졌고, 정말 예전보다는 훨씬 여유로워졌고, 너가, 어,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만큼 내가 해주고 싶어. 이렇게, 어, 뭔가 거침없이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번 분들, 어, 냉정하게 생각하시는 것도 물론 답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 상대방의 그런 순수한 마음만큼은 꼭, 어, 약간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시고 약간 있는 그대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일 번 분들을 위한 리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리 이 번 분들, 리번, <laughs> 이 번 분들을 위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은 상처를 너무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이 상대한테. 하, 카드가 신기하다, 신기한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해드리고 나서 한 번 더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 번 분들은 상대에 대해서 내가 이 사랑의 대상자로서, 연애의 대상자로서, 어, 내, 내가 여자로서 느낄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너는 다 부셔버렸어. 그러니까 뭐 연애에 대해서 너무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 넌 날 넉다운 시켰어.
내 가슴에 빵꾸를 내놨어. 내 가슴에 총을 넣, 총 맞은 것처럼 해버렸어. 뭐 이런 카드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굉장히 오히려 끝냈으면 끝냈지 어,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내가 이렇게 무너진 데는 너 때문인데 너를 다시 만나? 어, 이렇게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아, 뭔가 조금 마음이 많이 정리가 되었고 그런 모습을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사실상 이 Distort Feminine가 뜨게 되면 정말 마음을 많이 다친 거예요. 정말 정말 마음을 많이 다쳤고 Ten of Arrows 화살 열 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근데 만약 이번 분들 약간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분들은 어 약간 재회를 바라면서 먼저 다가가셨을 수도 있어요.
음.
그래도 내 마지막 남았는데 마지막 남은 이 마음을 표현해야지. 또는 내 마지막 남은 감정을 그 사람에게 말해줘야지. 그래도 이렇게 끝낼 사이는 아니니까 내가 그 사람을 붙잡았어야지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도조차도 너무 많이 어, 좌절되었고 상처가 많다. 그런데 약간 이 사람에 대한 마음이 있죠. 백 퍼센트 정리되지는 않아요.
음.
약간. 근데 이 상대방 분은 희한하네요. 왜 이럴까요? Luminosity랑 Ten of Coin이 떴어요. 어느 여자 만나봐도 네가 최고더라 이런 카드가 될 수도 있고요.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생각이 나는데 한, 한 가지는 이건 것 같아요. 이번 분들이 꽤나 굉장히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실 것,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외모를 가지고 계시니까 아무래도 처음에는 음, 어, 나한테 너무, 야, 네 얼굴이랑 다르게 네 진짜 이쁘면서 그렇게 좀 너무 뭐 해바라기니까 좀 좋네? 라고 하다가 그거를 당연하게 여기고 고마워할 생각 없고 당연하게 여기니까 새로운 자극제를 찾아서 바람 피웠다든지 아니면, 어, 헤어지자 했다든지 그랬는데 뒤돌아서니까 어, 내가 미친놈일세 이렇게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는 카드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지금 두 분 카드가 너무 대조적이에요. 오히려 이분은 다시 만나고 싶어하고 다시 여러분과의 연애에 안정을 느끼고 싶어하는 카드거든요. 아, 이러면 나쁜 남자인데. 그러면 이 남자의 감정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제 카드들은 거의 다 여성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여성이 중심이 돼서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는 카드들이 대부분이에요. 러버 카드도 마찬가지고요. 뭐 연인 카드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카드는 어, 좀 사랑 때문에 고민이 많은 분들이나 또는 여성분들이 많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보시면 이제 이번에 상대방 분들의 어, 감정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 이 남자 나쁜 남자네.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요, 이 남자가 어, 헤어지신 지 좀 된 것 같아요. 좀 되었고, 어, 기간이 좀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남자가 굉장히 자기 에고가 강하고, 그러니까 자존심이 강, 높고, 자존감도 높고, 그 다음에 에고가 강하고, 그 다음에 뭔가 지 잘난 맛에 사는 이런 남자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이 남자가 이제 시간이 흐르고, 어, 그런데 지금 아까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정말 많은 안정과 그다음에 사랑을 느꼈고 신뢰를 느꼈단 말이에요. 그렇고 여러분의 외모도 너무 매력적이었고 사실은 여자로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이분에게 있어서 이분은 좀 자기 중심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는 카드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남자가 상처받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 남자에 대한 마음은 다 못 버리지만, 다 버릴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성적인 어, 판단을 내렸을 때 이 남자랑 만나는 게 힘이 들잖아요. 그럼 오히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더 커서 오히려 새로운 만남을 하시지 않을까. 왜? 너는 내가 붙잡았었는데 그때도 넌 나를 버렸잖아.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쓰레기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요런 이 상처받는 카드가 이 남자분일 수도 있다.
재활용이 아니죠.
그러니까 이 상대분일 수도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음, 어, 맞아요. 그리고 너무 이 남자와의 연애는 한치 앞을 모르겠어요. 너무 자기중심적이니까. 그래서 조금 저는 제삼자 입장에서 이번 분들은 새로운 연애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봅니다.
네.
이것으로 삼 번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이 삼 번 분들은 헤어졌을 때 너무 미성숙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삼 번 분들이 우리가 왜 헤어졌는지에 대해서 느끼기에. 그런데 이 상대방 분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어, 안정감을, 안정감을 조금 갈구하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두 분이 미성숙한 부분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 때문에 좀 토라졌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어, 삼 번 분들은 상대적으로 제가 봤을 때, 어, 상대방들보다는 지금 당장의 그런 재회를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 함께 걸어가고 싶고, 함께 성숙하고 싶고, 다시 만나고 싶고 강하게 보여집니다. 근데 상대방 분들은 조금, 어, 접근 방향이 달라요. 시간이 흐르더라도 뭔가 안정감과 그 다음에 마음속의 조정을 통해서 이 사람과 다시 재회하고 싶다. 그리고, 어, 죄송하지만 삼 번 분들에게 이 상대방 분은 약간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좀 나를 믿고 그냥 나를 좀 묵묵하게 바라봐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뭔가 우리 둘 다, 우리 둘이, 우리 두 사람이 전부 다 뭔가 좀 더 성장했을 때, 좀 더 성장하고 커 나갔을 때 다시 만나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는 것 같거든요. 조금, 어, 같으면서도 미묘하게 차이점을 보이는 두 분인데요. 이 상대방 분의 감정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어, 감정이 너무 복잡한가 봐요, 선생님.
그럴 수도 있고요. 지금 퍼진 카드 자체가 Six of Cup과 교환 카드가 뜨거든요. 역시나 뭔가, 어, 같이 연애하고 싶은 감정은 있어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 교환 카드가 함께 뜨기 때문에
음, 음, 예.
아, 예.
음,
교환 카드가 함께 뜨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정신적인 성숙이 우리한테는 더 필요하지 않냐.
음,
그러니까 뭐 이런 거 있죠. 싸우면 막 개싸움 나듯이 막 싸우는 커플들. 그런 식으로 했던 기억이 있, 있지 않나요?
음.
그런 의심이 한번 제가 드네요. 자, 이 상대방분의 어, 이 감정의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의 상대방의 감정의 흐름입니다. 자, 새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은 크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때가 아니다 라는 카드가 뜹니다. 뭔가 혼자 더 생각하고 싶고, 그 다음에 어, 삼 번 분들 혹시, 어, 먼저 연락하신 적 있으신가요? 연-, 먼저 연락했을 때 그 방향은 이 상대방 분이 원하는 방향이 아니에요. 좀 더 성숙한 방향을 원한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삼 번 분들을 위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사 번 분들을 위한 리딩 들어갈게요. 애들도 기다리고. <laughs> 귀엽다. 사 번 분들 귀엽다.
얘네는 맨날 할 때마다 가끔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 번 분들, 사 번 분들은 이 사 번 분들의 상대방이 굉장히 외모가 조금 특출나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약간 좀 이 상, 상대방 분들이 은근히 약간 자뻑 증세가 있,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도 들고, 그런데 이 남자의, 이 남자의 외모적인 면이 굉장히 그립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누구를 만나도 뭐 이제 콩나물 대가리 같은 그런, 그렇죠.
얼빠시군요.
어, 그런 애들만 자꾸 만나게 되니까 옛날에 너의 그런 훤칠한 그런 외모가 좀 많이 그립다. 저 오늘은 정말 정확하게 애둘러서 얘기 안 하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어, 그러면서도 클레오파트라의 fertility가 떴거든요.
음.
이거는 이제, 어, 일반적인 그 유니버설 카드에서는 Empress 카드예요. 그러니까 여황제 카드죠. 여황제 카드다 보니까 어, 나를 여왕으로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너를 데리고 다니면 좀 어디 나가도 좀 어깨에 뽕 좀 들어가고 요런 느낌을 사원분들이 많이 가지셨던 것 같아요. 오늘은 정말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신기한 게요. 여기 사자도 있고 여기 사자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남자로 인해서 그 성격이 사는 거 권위죠.
성격이 별로 남 사납나? <laughs> 남 음.
그러니까 나 이런 애 만나.
음, 네.
약간 요런 느낌을 많이 가지셨던 것 같아요.
음, 신기하네.
그러면서도 그때 당시에 굉장히 두 분이서 쿵짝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음.
클레오파트라와 시저의 이야기니까 되게 쿵짝이 잘 맞았고, 쿵짝이 잘 맞다 보니까 당연히 두 사람 사이를 이제 남들이 봤을 때 어, 부럽다라고 하셨을 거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분위기가 너무 그리우신 거죠.
음. 음.
뭐든지 넘쳐 흘렀던 그 상황.
음.
근데 상대방 분들은 뭔가, 어, 재회하고 싶은 마음은 조금 떨어져요. 그러니까 우연히 만나는 폭포처럼 너에 대한 마음은, 어, 정말 소중하게 간직은 하고 싶으나, 어, 다시 만나는 것보다는 innocence 카드가 떴죠. 순수함의 카드가 떴다. 그 순수함은 이게 어떤 게 순수함이냐? 그게 아니라 약간, 어, 그냥 새로운 걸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보고 싶으신 거죠.
음.
그러니까, 어, 재회보다는 새로운 연애를 꿈꾸는 게 요 상대방 분들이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재회할 운이 조금 떨어져요. 이렇게 카드가 뜨면.
음.
한번 그러면 이 상대방 분의 감정의 흐름이 계속, 어, 새로운 연애를 하고 싶은 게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분들, 사 번의 상대방분들의 감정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네요. Chariot, 뭔가, 어, 조정, 내 마음의 조정을 해서 뭔가 어디론가 가고 싶다. 가고 싶다. 흘러가는 대로, 물 흘러가는 대로 변화를 받아들이겠다. 그래서 Ace of Swords, 뭔가 큰 결정을 내려서 못 먹어도 뭐 옛날도 그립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새로운 연애를 하고 싶다. 이렇게 카드가 보여집니다. 사 번 분들은 사실 재회운이 이렇게 뜨면은 많이 떨어져요.
그러면 이분이 나에게 느끼는 감정은 다 정리됐다 이거예요?
좋은 감정은 있죠.
그러니까 넌 좋은 사람이었지만 예, 내 추억 속의 한 사람이다.
네, 그냥 그렇죠. 추억 속에 그냥 반짝반짝 빛나는 페이지 한 장으로만 있어주길 바래.
음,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즐거웠던 걸 추억하네.
그쵸. 두 분이 함께 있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천하무적이었을 수도 있고, 남들이 봤을 때 야, 진짜 야 니네 둘이 진짜 다 해먹어라, 약간 이런 느낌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것뿐이라는 거죠.
음. 넌 나에게 좋은 여자였어.
그쵸.
과거형으로 된 거죠?
네.
음.
그게 이제 과거가 된 거죠. 이것으로 사 번 분들을 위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 번 분들을 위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 선생님 이분도 단골 손님 같아요. <laughs> 아까 그분이랑.
음, 이분들은 다시 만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상대적으로 삼 번이나 사 번보다. 이제 사 번 분들은 이제 남자 쪽에서 이제 끝나는 거고, 삼 번 분들은 이제, 어, 삼 번 분들이 이제 좀 끝을 내야 되는 카드였잖아요.
음.
근데 이제 오 번 분들은 이제 뭔가 두 분이 이상한데 조금, 어, 뭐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화합하고 싶은 가능성, 화합하고 싶은 마음이 두 분에게 모두 다 강렬하게 있어요.
음.
한번 보시면 <laughs> 이게 야한 게 아닌데.
네. 말씀하세요.
아, 예. 어, 지금 보시면 Divine Feminine가 상대방 분들이 오 번 분들을 바라보는 마음이거든요. 이렇게 뜨면은 내 이상적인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돼요. 아까 Luminosity랑 비슷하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음.
그렇게 그 이제 그분들은 이제 조금 상대 여, 이 삼 번 분들은 이게 안 좋았잖아요. 삼 번 분들의 마음이 너무 많이 다쳤었잖아요.
음.
근데 어, 그 카드가 삼 번이 많았나?
그거 Divine Destroyed.
아니, 아니, 예.
이 번 아니에요?
사 번. 아, 이 번이었네요.
네.
죄송합니다. 이 번이었네요. Luminosity. 아까 그 이제 다시 만나면 안 되는 커플이 이 번이었죠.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근데 선생님 너무 스포하시는 거 아니에요? 오 번 분들인데. 우리 스킵해서 볼 텐데.
어, 그런가?
<laughs> 우리 거의 다 스, 스킵하실 거 아닙니까? 아무튼 그건 됐고.
뭐?
이분은 그럼 음, 음, 음,
죄송해요. 제가 하면은 다 까먹어요. 자꾸만. 리딩 끝나면 다 까먹어요. 아, 여기 보시면은 Divine Feminine이 보면 이상적인 여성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서 아서왕의 파워 카드가 뜨기 때문에 상당히 오 번 분들의 상대방 분은 오 번 분을 향해서 어, 안정적인 나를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여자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꿈꾸는 여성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런데 오 번 분들 역시도 이분과 함께 있었을 때 내가 완성됐었던 것 같다. 완성된, 어, 그런 존재로 있을 수 있었던 것 같다. 그러면서 Awakening, 다시 한번 큐피트와 프시케가 사랑에 빠지는 순간을 그리시니까 아무래도 두 분 다 재회를 열렬하게 기다리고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상대방 분의 마음이 정말 한, 한 길로 오르, 고든지를 보도록 할게요. 오 번 분의 상대방 분의, 어, 감정 변화입니다. 어, 한번 찔렀다가 도망갈 수도 있어요. 찔렀다가 도망갈 수도 있는데 참고 기다리면 그 가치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답답하다. 그러면
왜요? 자존심이 세서 서로 연락 안 하는 거예요?
어, 성급한 거죠.
음,
되레, 되레 겁먹고 도망간다든지 그럴 수 있는 카드거든요. 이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음. 서로 마음이 있는데,
그렇죠. 음, 자, 보겠습니다. 어, 상대방이 먼저 다가올지, 그 다음에 여러분이 먼저 다가가야 될지, 상대방 분이 먼저 다가올지, 여러분이 다가가야 될지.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이 다가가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되려 겁먹고 도망가는, 어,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나름 아서왕의 파워 카드를 띄고 있어서 저는 이분이 좀 더 파워감 있게 그냥 말 맞다나 어, 좀 세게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전혀 그렇지 않네요.
음,
오히려 재회를 함에 있어서는, 어, 오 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그런 순수한 마음, 그러니까 진-, 올곧은 마음, 올곧은 태도 이런 게 오히려 더 좋은, 어, 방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으로 오 번 분들을 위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딱 좋네요.
아, 아까 제가 오 번 상담할 때 조금 혼동이 있었잖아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삼 번 분들이, 어, 이, 이제 조금 남성분이 좀 기다려달라. 우리가 좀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려달라. 이런 카드였고요. 아직 때가 아니다. 이런 카드였고요.
음.
이 번 분들이, 어, 이제 이 번 분들이 많은 상처로 받으셨고, 그 다음에 상대방 분이 조금 자기중심적인 남자, 남자일 거라고 제가 예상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아까 제가 조금 번호를 혼동하여서, 어, 설명드린 점이 있어서, 어, 마지막으로 수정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앙삐.